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슬라가 과장 광고한 거가 두 가지가 해외 유튜버들 덕분에 지금 드러나게 됐는데, 이게 과장 광고구나. 어떤 사람은 사기 광고라고도 부르지만 과장 광고라고 부를게요. 과장 광고라고 <laughs> 불러야지 사기 광고다 이러면 안 되죠. 사기라는 말은 아무데나 쓰는 게 아닌 거를 유튜브 하면서 제가 잘 배웠기 때문에, 아무튼 해외 유튜버들이 뭐 하다 보니까 지금 테슬라가 했던 것들이 아, 그게 진짜가 아니구나, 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달은 좀 악재가 있던데, 그게 뭔지 좀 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론이 올렸던 이 광고, 사이버트럭 나올 때 올렸던 이 광고 기억나시나요? 자, 여기 F-150, 포드 F-150, 미국에서 제일, 심지어 평지도 아니고 사이버트럭은 위로 올라가고 있고 얘는 내려가는 다운힐이었고, 근데 뭐 그 다음에 뭐 논란이 많았죠. 이거 뭐 후륜구동 가지고 오면 어떡하냐 뭐 이랬는데, 아무튼간 이렇게 해가지고 끌고 올라가면서 일론이 엄청 광고했죠. F-150가 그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픽업 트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를 또 평지도 아닌 uphill에서 경사로에서 끌고 올라갔다 해가지고 카메라도 되게 극적으로 찍었죠. 이게 카메라로 경사를 표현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찍었죠. 그래서 electric vehicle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막 했더니 일론 머스크가 무겁지 않더라도 토크가 엄청나게 미쳤기 때문에 충분히 모든 트럭들을 다 이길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사이버 트럭이 드디어 출시가 됐고 유튜버들이 저게 이제 궁금하니까 해본 거예요. <laughs> 이 친구들이 구독자도 많지 않아. 27,000명밖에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이 한 실험이 난리가 났어요. 자, 여기에다가 그 볼하고, 아, 근데 참고로 사람들이 많이 지적을 하는데 이게 tow hitch 이거 아시죠? 이거 hitch trail 볼이 있거든요. 요거가 이런 실험할 때는 적합하지 않다니까 한국에서 혹시나 유튜버들이 따라하려고 그러면은 조심하시라고. 이게 부러지면서 날아가면은 사람이 맞으면 죽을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안 따라하시리라고 믿어요. 아무튼 이제 저거를 케이블로 묶어가지고 첫 번째 시도를 합니다. 시도하는데 너무 어이없이 사이버 트럭이 끌려가 바퀴도 안 돌고. 맞아요. 저거 끊어질 수 있어요. 저거 뜯어지면 진짜 위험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조심해야지. 여기 지금 카메라 찍는 사람들 조심해야죠. 근데 했는데 사이버 트럭이 너무 맥없이 끌려가죠. 그래서 한 번 더 합니다. 뭐가 잘못됐나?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점검해서 <laughs> 사람들이 아, 기름 넣는 자동차가 이긴다 막 이런 두 번째 시험을 합니다. 반대 방향으로 끌죠. 사이버 트럭이 너무 어이없이 끌려가죠. 아니 뭐 말도 안 되게 뭐 타이어에 squeal이 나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말도 안 되게 끌려가죠. 사이버 트럭이. 진짜 모두의 예상을 뒤집어 엎고 사이버 트럭이 전혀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Just broke it.
얘네들도 당황, 실험하는 애들도 <laughs> 당황. 그래가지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 거야. 근데 그 사이버 트럭 탄 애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이버 트럭이 이거 너도 출력을 꺼버린대. 이렇게 이거 줄다리기 하죠. 줄다리기 모드에서 출력을 아예 꺼버리는 거야. 이거 왜 꺼버리지? 그래가지고 꺼버리지 않게끔 살리려고 모든 노력을 했는데 엔진 control module이 아니라 이건 motor control module이니까 motor control module이 왜 꺼지는지 그 살리는 방법을 알지를 못하잖아요. 이거 사이버 트럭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이것저것 해보다가 이 친구들이 찾아낸 방법이 여기 있는 ABS 센서를 그냥 빼버려가지고 traction 감지 못하게 그냥 빼버린 거야. 아예 이거를 하고서 시험했는데도 잘 안 되는 거야. 이게 얘가 앞으로 가니까 계속 꺼져. 그래서 방법을 못 찾아서 결국은 얘네가 실버라도를 그냥 무게 덩어리로 만들어 놓은 거지. 파크를 놓고 사람도 빼버리고 그냥 달리게. 왜냐면은 얘가 드라이브에 놓고선 하니까 자꾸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여기다 드라이버 있는 사람들도 내리고 뒤에다가 놓은 것도 내리고, 그러니까 너무 무거워서 못 끄는 것 같아서 아무튼 해가지고 했더니 제일 마지막
Oh yeah, look at that.
<laughs> 봤어요? 이렇게 하는 거?
Oh yeah.
<laughs> 이렇게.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댓글에도 나왔지만 이 친구의 추측도, 그리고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라고 추측하느냐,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가 이거를 보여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이버 트럭 사면은 전부 다 이게 줄다리기 모드 할 텐데 이렇게 되면은 모터에 과열이 될 것 같다. 테슬라 엔지니어들한테 일론 머스크가 야 이거 꺼버려, 만약에 줄다리기 같이 나를 땡기는 상황이 오면 꺼버려, 이렇게 한 게 아닌가라고 추측만 하는데 그 추측이 제대로 된 추측인지 아닌지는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미국 애들의 댓글은 지금 되게 열받은 댓글이 많아요. 자, 이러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자, 트럭이 경사로에서 꼭 줄다리기만 차를 뒤로 당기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가 사이버 트럭이야. 사이버 트럭 잘 그려줘야지. 근데 이게 뒤에 보트를 이렇게 달고 갈 수도 있잖아. 근데 주차해 놓으면은 이렇게 뒤로 밀린다고? 뒤로 밀리는 거를 용인해 줬다는 거가 용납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애들. 미국 애들 이게 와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미국에 오면은 고속도로에서 이런 거 정말 많이 보이거든요. 보트 끌고 가는 것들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뒤에서 이런 무게가 땡기면은 뒤로 흘러버리면은 진짜 위험하잖아. 그럼 누가 중간에 낑겨서 죽으면 어떡하냐. 지금 세이프티라고 해가지고 껐는데 진짜 세이프티는 이런 게 세이프티 아니냐. 지금 막 이런 논란들과 찬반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야, 모터를 보호해줘야지. 또라이 짓 하는 애들. 근데 테슬라를 조금 객관적으로 보려고 아니면 좀 깔려고 하시는 분들은 야, 이건 아니지. 이거 줄다리기 모드 못하게 한다고 꺼버리면 이건 아니지. 이렇게 힘없이 뒤로 후루룩 이게 파워가 꺼져가지고 끌려간다? 그러면 경사도에서 진짜 문제지 라고 하는 게 하나의 의견이고, 두 번째는 픽업 트럭의 뒤에 보면은 트레일러를 달고선 브레이크 등이나 이런 것 때문에 전기선을 이렇게 hook up하게 돼 있거든요. 예, 여기 안 꽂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안 꽂혀 있으면은 저렇게 꺼버리고, 이게 만약에 꼽혀 있었으면 이런 거예요. 이제 저기 트레일러가 연결돼 있음이라고 하는 그 hook up 케이블이 연결돼 있었으면은 테슬라도 아마 끄는 일은 없었을 거다. 이러는 게 두 번째 추측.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 일론 머스크가 광고했던 거가 결국은 가능하지 않은 걸로 드러나서 사람들이 조금 좀 그렇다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광고가 또 하나, 또 기억나는 광고가 하나 있죠. 뭐냐, 사이버 트럭에 관련된 걸로. 뭐였냐면은 자기네가 사이버 트럭하고 포르쉐 911하고 경주했을 때 누가 더 빠르다? 자기네가 포르쉐 911을 이긴다라고 했던 거, 이거 기억나시죠? 너무 임팩트가 강한 광고였잖아요. 이거 5초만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가지고 달렸는데 사이버 트럭이 포르쉐 911을 이긴 것도 모자라서 뒤에 이거 되게 유머와 해학이 있었던 광고로 기억을 하죠. 뭐냐면은 이게 사이버 트럭이 이긴 게 얘를 그냥 이긴 게 아니라 뒤에 포르쉐 911을 달고 들어왔는데 그 달고 들어온 것조차도 이겼다. 기억나죠 이거? 근데 요거에 대해서도 또 해외 유튜버가 이거 진짜야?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파고들었어요. 요즘에 유튜버들이 무섭죠. 우리나라 그 탐정 유튜버도 있고 막 무섭죠. 이런 거 파헤치는 사람들. 해외 유튜버 누구? 이 사람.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하면서 많이 참고했던 슈카와 Engineering Explained, 제가 제일 많이 참고했던 유튜버님들 바로 이분이신데요. 이분이 아무리 봐도 이건 말이 안 된다. 보통 지금 방금 전에 광고로 뭐냐면 quarter mile, 그러니까 1분에, 그러니까 1마일이 1.6km거든요. 그러니까 400m 경주를 많이 하는데 지금 방금 전에 400m라고 해놓고선 경주했는데 아무리 봐도 이건 400m에서 찍은 게 아니다. 보세요. 이거 들고 달리는데 하늘에서 찍은 거, 이거 이제 여러 개 영상을 갖고 와가지고 하는데 여기 패스하죠. 패스하는 이 시점을 보면은 어디냐면은 쿼터는 보이세요? 400m의 그 끝자락은 어디냐면은 여기야, 여기. 여기에 몇 초 하고서 여기 속도가 딱 뜨는 그 scoring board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얘네가 카메라로 갖다가 설치해 놓은 데는 여기에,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 200m 지역. 어떻게 해서 이거 200m라고 아느냐? 여기는 이제 테슬라는 quarter mile이라고 광고, 이게 테슬라 광고예요. Quarter mile 400m는 11초 안으로 끊었다. 뭐 이렇게 광고가 나오는데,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quarter mile을 이겼다, 더 faster 하다 이렇게 했지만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왜냐하면 체크해 보니까 여기에 뒤에 뭐가 있어요? 지금 광고에서 우리가 이겼다라고 한 이 포인트에 뭐가 있어요? 여기 사람들 관중석이 있죠? 관중석을 저거로 본 거예요. 이 관중석. 여기에서 이렇게 하늘을 보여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관중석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 그 원래는 성적 패스하는 데는 여기 있지. 여기. 뭔 말인지 아시죠? 여기가 quarter mile인데 quarter mile까지 가면은 무조건 지니까 여기에서 끄는 거지. 여기다 카메라 setup 해놓고선 여기서 끝낸 거지. 그러니까 400m 경주가 아니었고 200m만 달린 다음에 여기서 딱 유리할 때 찍고선 그걸 광고로 내보낸 거다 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왜냐면 scoring board 있는 쪽에는 뒤에 관중석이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얘가 그 구글 맵으로 해가지고 너네가 의심되면은 내가 한번 찍어볼게 해가지고 찍어봅니다. 찍어봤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여기까지가 400m, 여기까지가 200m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진짜로 quarter mile 뛰었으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하고선 이건 이제 좀 된 영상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그죠? 근데 이게 내가 계산해드려도 되는데 얘가 계산을 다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공식적인 자료에서 갖고 오는 겁니다. 사이버 트럭이 최고 속도 119마일 정도 나오면서 119마일, 60마일이 대충 100km니까 119마일이면 200km 정도 되는 겁니다. 200km에서 끊는 거예요. 포르쉐 911은 11.5초 정도 되고 사이버 트럭은 11초 될 것 같다라고 추측. 이게 사이버 트럭이 나오기 전에 비판하는 영상이니까. 근데 포르쉐도 911 중에서도 제일 속도가 느린 모델은 뭘까 찾아봤더니 매뉴얼 트랜스미션, 이거는 이제 듀얼 클러치 방법이고, 이게 매뉴얼 클러치로 하면은 12.2초가 나오는 자동차 모델이 있대요. 911 중에. 근데 어떤 차로 시험했는지 모르니까 가장 불리한 걸로 했다고 치면 12.2초 정도 나와도 사이버 트럭이 911을 싣고 갔을 때 과연 이길 수 있느냐라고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속도를 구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quarter mile이 아니라 8분의 1마일은 알잖아요. 8분의 1마일에 찍은 걸 아니까. 그래서 몇 초가 걸리는지를 센 거야. 프레임 단위로 해가지고 아, 이게 몇 초가 걸렸구나, 여기까지 통과하는데. 그래서 8.25초가 걸린 거를 알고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8.25초 동안에 여기까지 갔고 그때의 시속 속도는 얼마 정도 됐을까? 그걸 계산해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S는 VT, 그죠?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니까 속도는 거리 나누기 시간 하면은 속도가 나오죠. 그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그때의 시간을 구하기 위해서 400m 지점이 아니라 200m 지점에서의 속도가 궁금하잖아요. 그 속도는 거리 나누기 시간인데 얼마만큼의 거리를 몇 초에 끊었는지를 정확하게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만큼의 몸통이 딱 8분의 1마일 지역, 그 200m 지점을 통과하는 그 순간에 속도가 얼마인지를 재려면은 요거에 통과하는 이 전체의 길이와, 길이는 알죠? 이게 우리 사이버 트럭이 뭐 5m, 여기에 이게 트레일러가 얼마만큼, 요거 거리 알죠? 요거 거리와 그 다음에 요게 통과하는 시간을 재면 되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제 인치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또 한국은 좀 어렵죠. 요거는 224인치에 이제 피트로 나누면 돼요. 1피트는 30cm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이죠. 몇 초의 시간이 걸렸느냐. 여기서부터 잽니다. 대단하죠. 요게 딱 머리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딱 7프레임에 딱 끝나죠. <laughs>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7프레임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프레임이 걸렸지. 7프레임. 근데 카메라가 찍는 거는 1프레임은 1초에 이게 24 FPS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카메라 찍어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1초에 몇 번의 프레임이 있는지 그걸로 곱하기 해보니까 몇 초인지 딱 나오지. 그러니까 지금 등속도가 아닌데 VT로 구해줘도 되냐고 그러는데 딱 요 시점에서는 등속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요게 짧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분 방정식 하는 거랑 비슷하죠. DT에 DS 이렇게 봤을 때 이 DT가 너무 작기 때문에, 그죠? 델타 시간이 너무 작기 때문에 뭐 무시할 만한 거죠. 그냥 등속도로 보고선 그냥 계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해봤더니 7프레임이 나왔고 24 FPS로 찍은 카메라이기 때문에 24분에 7초가 걸렸다. 해보니까 200m를 지나가는 지점의 속도는 88마일이었다는 거죠. 얘는 이제 뒤에 트레일러 안 달고 갔으면은 99마일로 통과할 건데. 그러면 진짜 우리가 궁금한 건 언제냐? 여기 quarter mile을 통과했을 때는 속도가 얼만큼 나왔을 거냐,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 거냐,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마지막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왜냐면 여기가 88이기 때문에 이게 최종 다다랐을 때가 119마일이라고 쳤을 때 11마일을 빼가지고 계산합니다. 그래서 108마일로 계산을 합니다. 최종 속도가 108마일이라고 계산을 해가지고 가정을 하고선 해봤더니 12.84초가 나와서 진다. 질 수밖에 없다. 아무리 아무리 빨리 달려도 최고 느린 포르쉐 911보다는 느릴 수밖에 없다 라는 계산을 하면서 답을 끝을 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렸어요. 이렇게 올렸더니 이게 무려 270만 명이나 보는 영상이 됐죠. 이거를 올렸더니 테슬라에 있는 엔지니어가 연락을 한 거죠. 야, 미안해. <laughs> 연락이 왔지, 이 사람한테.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연락이 온 거를 여기다가 고정 댓글로 박아놨어. 테슬라에서 답이 왔습니다. 테슬라의 웨스라는 이 엔지니어가 연락이 온 거예요. 아, 웨스는 누구냐? 여기 lead engineer예요. Lead engineer. 사이버 트럭의 lead engineer가 연락이 온 거예요. 개발 총괄, chief engineer 정도 되는지 뭐 테슬라의 직급 체계를 모르니까 뭐 저는 뭐 senior lead인데 <laughs> 제가 더 높나? 그런 건 아니고 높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이렇게 써도 되니까 일론 머스크한테 승인 받고서 썼겠죠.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은, 아, 당신이 분석해 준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칭찬하는 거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잘하셨어요. 그러나 자기네들이 왜 quarter mile을 전체를 하지 않았느냐 라고 물어본다면 당일 시험을 해보니까 8분의 1마일만 해도 속도가 88마일 나왔기 때문에 문제는 자기네가 갖고 있었던 타이어가 거기 사이버 트럭에 달려있는 타이어의 정격이 88마일이면은 얼마냐, 속도가 140km가 나왔는데 타이어 자체가 감당할 수 있는 게 80마일밖에 안 된대요. 타이어가 할 수 있는 게 128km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서 시험을 누가 다치기 전에 일을 안 하기로, No need to take a risk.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200m에서 끊었다. <laughs> 고사양 타이어를 껴가지고 해야죠. 이게 <laughs> 그리고 여기 어딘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네가 시뮬레이션으로, 여기 있다. 시뮬레이션으로 해봤더니 풀로 이렇게 quarter mile을 뛰어봐도 결과가 우리가 이기는 걸로 나왔다. 그래서 이거는 과장 광고 아니야 라고 해명을 했는데 말이 안 되죠. 그리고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아무튼간 그 테슬라가 이거 그냥 연출이다. 근데 이게 연출이 괜찮은 거냐? 이렇게 연출해도 괜찮은 거냐 안 괜찮은 거냐 그거는 모르죠. 왜냐면은 옛날에 누가 있었냐면은 니콜라가 이거 수소 트럭 만들었다고 시험하고선 이렇게 했는데 이거 사실 시험 트럭 이거 아니었죠. 이거 시험 트럭 이거 내리막에서 지금 하고선 해가지고 이걸로는 철컹철컹 잡혀갔잖아요. 이거 사기해가지고 주가 띄워서. 그러니까 이거가 과연 우리가 그냥 애교로 넘어가 줄 수 있는 과장 광고냐 뭐 두고 봐야죠. 사실은 제가 영상에 두 가지만 올렸잖아요. 두 가지만 지금 과장 광고라고 올렸는데 하나가 사실은 더 있었어요. 여기에 그 페이크 비디오라고 2016년에 얘네들이 또 까는 게 있죠. 그 뭐냐면은 이게 얘네들에게는 세 번째라는 세 번째. 2016년에 테슬라가 그 Autopilot이라고 self driving 하는 거라고 주차장 돌아다니고 샌프란시스코 지역 돌아다니는 자율주행 모습을 보였는데 나중에 엔지니어가 증언을 했죠. 뭐라 그랬냐면 그거는 다 거짓말이었다고. 그거 다 거기 자율주행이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지도로 이렇게 포인트 찍어놓고 고기를 그냥 고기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그냥 궤도를 걸어놓은 거였다고 그때 말해가지고 한번 문제가 크게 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테슬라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계속 이거를 사기다, 과장 광고다, 과장 광고에서도 약간 니콜라급이다 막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테슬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야, 이거 광고는 어차피 연출이니까 그럴 수 있지 라고 옹호해주고 있는 입장이라 둘이 첨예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뭐가 아무튼간 지금 AI 붐을 타고선 지금 엔비디아는 올해 들어와가지고 올라간 시가총액이 1조가 1000조가 넘죠. 1000조가. <laughs> 엔비디아는 이게 1000조가 넘게 올랐는데 그 엔비디아 올라가면서 뭐 다른 지금 AI 묻은 거는 AI, AI, AI 묻기만 하면 지금 주식이 막 올라가가지고 막 다 해피 모드인데, 테슬라를 좋아하고 테슬라에 많이 투자하는 사람 저도 있죠. 아, 마음이 아파요. 지금 연초 들어와가지고 주가가 무려 30%가 빠졌죠. 여긴 지금 100%가 올랐는데 그냥 평균만 해도 속이 아플 지경인데 여기서 30% 내리니까 지금 다들 속이 아픈 이런 테슬라한테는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테슬라에게만 계속해서 지금 불리한 뉴스들이 자주 보여서 기분이 좋지가 않네요. 그죠? 저만 안 좋은 거지 뭐 아무튼 테슬라 홀더분들도 다 기분이 안 좋으시리라 믿지만 뭐 언젠가는 다시 올라갈 희망을 가지고 그냥 존버하는 중인데, 이 주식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시면 <laughs> 이 엔비디아 이 차트가 일로 붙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딱 붙게 생겼네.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 주기를 간절히 간절히 <laughs> 희망하면서 하루빨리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뉴스 전달해 드릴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